오늘의 성경 이야기 시작합니다. 진화론과 창조론. 첫 번째, 창조과학의 위험성. 이 시간에는 창조과학의 문제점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과거 사람들은 하늘에서 번개가 치고 비가 내리는 현상을 보며 신이 존재한다는 증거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같은 자연 현상을 기압, 전기, 대기 순환 등으로 설명하며 오히려 신이 없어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과학이 발전하면서 예전에는 놀라운 기적으로 여겨졌던 것들이 오늘날에는 일상적인 현상으로 설명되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존재는 점점 사람들의 의식 속에서 뒷전으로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여러 지식들이 상식이 되어가는 과정을 지금도 겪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이에 위기의식을 느꼈습니다. 하나님을 설명할 수 없다면 사람들은 더 이상 믿지 않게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생각에서 시작된 반응 중 하나가 바로 창조과학입니다. 창조과학은 단순한 신앙이 아니라 이십 세기 중반 미국에서 조직적으로 형성된 반진화론 운동입니다. 가장 큰 전환점은 천구백육십일 년 헨리 모리스와 존 휘트콤이 함께 쓴 창세기의 홍수, The Genesis Flood라는 책이었습니다. 이 책은 노아의 홍수를 과학적으로 증명하려는 시도였고, 이를 계기로 과학과 신앙을 결합해 진화론에 반대하는 젊은 지구 창조론, Young Earth Creationism 운동이 확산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미국 창조과학연구소 Institute for Creation Research, 아이씨알이 설립되어 창조과학은 조직적, 학문적, 그리고 정치적 영향력을 가지게 됩니다. 이후 한국에서도 천구백팔십일 년 서울대 출신의 과학자들이 주축이 되어 한국창조과학회가 결성되었고 현재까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창조과학 운동은 처음에는 진화론에 대한 반박이었지만 점차 하나님의 존재를 과학적으로 입증하려는 방식으로 확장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자연 속에 하나님의 흔적이 있다는 건강한 문제의식이었지만 언젠가부터는 하나님은 반드시 과학으로 증명되어야 한다는 신앙의 중심이 흔들린 논리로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논리로 증명되어야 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과학의 틀에 갇히지 않으며 믿음은 증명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증명될 수 없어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로마서 한 장 이십 절은 말씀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셨지만 그것은 신의 존재를 논리적으로 입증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믿음을 갖도록 부르시는 계시의 방식이었습니다. 또한 욥기 서른여덟 장 사 절에서 하나님은 욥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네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창조는 인간의 이성으로 설명하거나 실험으로 되짚을 수 없는 차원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히브리서 열한 장 일 절은 믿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결국 창조과학은 하나님을 입증해보겠다는 의도로 시작했지만 그 순간 하나님은 설명받아야 할 존재로 낮춰지고 신앙은 점점 과학의 설명 도구로 전락하게 됩니다. 믿음은 증명의 결과가 아니라 신뢰의 시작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과학으로 설명되지 않는 영역을 오히려 겸손함으로 마주할 수 있어야 하며 하나님의 창조는 인간의 사고와 이론을 초월한 계시의 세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